밥 먹어, 밥 먹어, 밥 먹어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동물과 사람이 공존하는 세상을 꿈꾸는 사단법인 동물보호단체 라이프의 대표 심인섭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활동가로서, 제가 동물보호단체 활동가로서의 첫 발을 내디딘 게 아마 십여 년 전의 일인데요. 그 전까지는 동물보호단체에 후원하는 그런 개인의 입장이었는데, 하다 보니까 뭔가 저만의 보람이라든지 아니면 긍지라든지 이런 걸 하나하나씩 느끼게 되, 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현재까지 제 직업으로 <laughs> 삼게 되는 그런, 예, 이런 환경까지 변한 것 같아요. 어, 너무 많습니다. 사실은 너무 많은데 그중에 좀 꼽자면 투견, 예, 경남 함안에서 몰래 동물들을 싸움시켜서 이득을 본 사람들을 경찰과 같이 검거했던 일이라든지, 길고양이들을 잡아서 그 나비탕이라고, 예, 어, 잡아서 이제 한약재와 같이 끓여서 먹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, 그 당시 그 피의자가 한 육백 마리를 잡았다고 그랬는데, 저희가 추산하는 거는 천 마리 이상이 넘는 그런 길고양이를 잡아서 그렇게 학대한 사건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전남 화순에서 일명 강아지 공장, 이, 어, 개 농장주 주인이 수의사 면허도 없이 제왕절개를 하고, 어, 이, 삼백 마리의 동물들이 참, 참, 참혹한 그런 환경에서 새끼만을 놓고, 어, 지냈던, 그래서 전 국민이 상당히 공분을 해서 동물보호법이 확 바뀌게 된 이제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됐던 사건인, 사건이었는데요. 뭐 그런 사건도 있었고, 처음, 처음 살 때는 적은 돈을 주고 사요. 뭐 해봤자 뭐 몇십만 원 주고 살 거니까 적은 돈을 주고 작, 작을 때 샀는데, 이 개는 이제 개는 점점점 크죠. 크다 보니까 많이 먹죠. 많이 먹다 보니까 많이 배설하죠. 짖죠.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렸을 때 샵에서 보던 그 모습과 막상 키우니까 보는, 보여지는 모습이 다 확연히 달라지는 거죠. 아이씨, 기, 귀찮아, 싫증나. 나 못 키워. 아, 몰라. 라고 해버릴 수가 있는, 있다. 쉽게 그렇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. 예를 들어, 비싸게 주고 샀으면, 이 생명을 비싸게 주고 샀으면, 굳이 동물뿐만 아니더라도 <laughs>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 중에서도 뭐 충분히 예상 가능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러니까 사지 마세요, 입양하세요가 저희 동물보호단체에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캐치프레이즈잖아요. 사지 말고 입양해라. 예, 빨리 입양을 보내 또 다른 친구들을 구조할 수 있으니까. 라이프의 그 가치나 목표가 동물과 사람이 같이 공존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라이프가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더 큰 단체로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고요. 동물이 건강해야 결국 사람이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겠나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동물과 사람이 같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 저희와 같이 손잡고 나아가 주셨, 나아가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 가지고 있습니다.